이 PBM 뭐지 뭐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.
음.
그래 신청을 하고 그래 첫날 토요일 날 갔는데 갈 때는 조금 궁금도 많이 했어요. 아, 이게 뭐지? 어, 그리고 살짝 떨림도 많았어요. 아, 뭐 이거 뭐지 뭐지 이런 궁금증하고 설렘하고 같이 가갖고 첫날은 그냥 이론만 하더라고요. 주구장창 이론만 <laughs> 이론을 하는데 그래 결국은 마지막에 이제 이제 나라는 나라는 것보다는 의식과 대상이 두 개로 갈려진다. 그래서 결론을 냈어요. 아, 오케이. <laughs> 의식, 그 다음에 대상 두 개로 나눠지니까 의식하고 대상이 있다. 첫날은 오케이 해하고 가고 이제 하룻밤 자고 일요일 날 왔어요. 그래 와서 아 이게 뭔가 또 되겠구나 하고 했는데 또 그게 아니라네. 의식도 아니고 대상도 나하고 아무 관련 없대요. 그래갖고 무의식이 있답니다. 무의식. 어, 무의식, 무의식이 아니고 <laughs> 무아.
어, 음.
나가 아닌. 그러니까 나, 나가 아닌. 그러니까 결론은 얘기 들어보면은 내 안에 있는 결국 육체도 내 게 아니고 나도 아니고 그 다음에 아 얘기하면 되죠?
아이고, 쳐놓은 거 다 얘기해주네. <laughs> 아, 하셔요.
예, 알아야지.
한다고 다 알지 못해.
어, 그러니까 그 다음에 생각, 감정 나오는 표출된 모든 이 화, 기법 이런 것도 내 거가 아니라는 거죠. 그러면 이게 무아라는 게
이게 느낌이 어떠세요? 이거 일로, 이론 얘기 다 해주면 안 돼.
어, 해야 됩니다, 저는.
<laughs>
<laughs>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래 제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솔직히 나도 이해를 못해요. 피, 피부에 머리, 머리에는 왔다가 가는데, 근데 둘째 날은 느끼기, 몸으로 체험을 했어요. 하루 종일.
음, 그렇죠.
그 내가 느끼고 체험을 안 하니까 그 뜻이 안 들어왔는데 하루 동안 체험하고 느끼고 하니까 아, 무아가 무엇이구나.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말로 아무리 얘기해봤자 도루묵이라.
맞아. 음, 음, 음,
그 내가 하루 동안 체험을 하니까 아, 무아가 무엇구나 이렇게 느껴졌고, 제일 좋은 거는 Power Brain Method, 파워, 좋은 에너지, 좋은 에너지가 내가 살아가는데 좋은 기술로 쓰일 수 있다.
음, 음, 음.
어? 그래서 오늘 하룻밤 자고 나면은 내일 걱정하는 게 아니고 해 뜨면은 아, 좋은 하루구나. 어, 기쁜 하루구나.
오,
어, 기쁜 에너지가 들어오네. 좋은 사람 만나네. 좋은 하루다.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, 오늘은.
오,
그래서 오, 꼭 피비엠은 진짜 아깝지 않을 만큼 진짜 심석을 먼저 받고 무조건.
어, 네.
두 번째 피비엠을 꼭 받았으면은 너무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네. <laughs>
와.